근데 내년엔 조금 낫지요. 내년부터.
아, 그렇습니까, 선생님?
올보다 내년이 낫습니다. 이 범띠들이.
음.
그래서 이 남한테 나가서 나를 굽힐 줄 알아야 된다. 나를 내려놔라, 낮춰라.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인천도술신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예, 반갑습니다.
선생님, 저희가 오늘 이제 계속해서 신년 운세 찍고 있잖아요.
예, 예. 네네.
근데 선생님이 봤을 때 오늘 호랑이띠 찍어보려고 하는데 호랑이띠는 좀 어떨 것 같아요, 선생님?
예. 호랑이띠들요?
네.
호랑이띠들은 대부분 보면은 나라 공무원이 나라, 나라 공무원 밥을 먹어라. 이제 봤을 때 나라 공무원 밥을 먹어라.
음.
호랑이띠들이.
음.
그러니까 한마디로 하지 뭐 직업군인들도 많을 것이고, 응? 직업군인들도 많을 것이고, 뭐 이 사람 호랑이띠들은 대부분 보면요, 어 뭐랄까 학교 선생님, 공무원, 뭐 구청 같은데 이런데 그런데 하는 사주들이 많습니다.
아, 그래요?
예, 호랑이띠들이.
어.
그리고 장사하는 사람도 많고, 이게 장, 이 호랑이띠들도 뭐 아니면 도입니다.
아, 그래요?
예, 뭐 아니면 도, 도, 도라서 직업군인을 가진 사람도 많을 것이고.
네. 음.
그러니까 한마디로 나라, 나라밥을 먹어라. 어, 나라밥을 먹어라.
어.
우리 할아버지가 나라밥을 먹어라. 이게 나오고요. 사업을 해도, 이 사람들은 사업을 해도 막말로 쉽게 말해서 뭐 통이 크거나 안 크거나 다르지만 그 사주에 따라서 큰 사람 엄청 큽니다. 예, 범들이.
그럼 어떤 성향 성격을 갖고 있길래 그런가요, 선생님?
이 범띠들이요, 성향이요, 성격이 이 사람들도 앞에서 움직이는 성향이지 뒤에서 따라가는 성향이 아닙니다.
네. 어, 그래요?
자기 주관으로 가는 성향입니다. 자기 주관으로 모든 걸 가는 성향이라 통이 큰 사람 엄청 큽니다.
음. 네.
그리고 이게 자기 주관이 엄청 강한 사람이 많아요.
음.
그래서 조금 고달픈 사람이 많아.
아.
이 사주가 고달픈 사람이 많아요. 자기 성향이 강해가지고 고달프거나 이런 사람들이 많아.
음.
그래서 장사를 해도 좀 있잖아, 좀 고분고분하지 않아.
어.
좀 이렇게 사업을 해도 있잖아, 사람들한테 막 이렇게 쿠신쿠신하고 좀 해야 되는데 그런 게 별로 좀 드물은 사람이 많아요. 예. 자기 주관으로 가는, 손님이 왕이다는데 이 사람들은 또 자기 주관으로 가는 사람이 많아요.
아, 그래요?
예.
음.
장사를 해도. 그래서 좀 그거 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이 사람들은 나라밥을 먹든가 한마디로 사업을 하든가 영업을 하든가 장사를 하든가 이런 운세가 많아요.
네.
딱 뭐 하면 도, 뭐 아니면 도, 두 가지 상황을 가졌다.
음. 아, 그렇습니까, 선생님?
예.
그 범띠분들 선생님, 그럼 선생님 봤을 때 이것만큼은 진짜 좋다 하는 게 뭐가 있어요?
예. 성격.
성격이 좋아요?
성격이 좋다 하는 것도 있고, 성격이 좋을 수도 있고, 성격이 나쁠 수가 있어요. 장단점을 다 가지고 있어요.
음.
왜? 사람을 무시하는 게 좀 많아, 이 사람들은.
아.
딴 말할 때 이렇게 무시해갖고 말하는 사람이 좀 많아요. 자기가 대장 같은 느낌? 그 어떤 때는 보면 착각을 하고 사는 느낌?
음.
이게 이 강해서. 이게 강해서 조금 만약에 이 호랑이나 이런 띠들은 좀 강해서요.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거에서 조금 약하다 이런 사람 짓밟는 성격이 많아. 그래서 그게 단점이야.
음.
그게 아주 안 좋은 단점이고, 장점은 대부분 봤을 때 앞에서 베푼다. 앞에서 통 크게 나가는 사람 많다. 어, 있어서 아 그래? 응 알았어. 뭐 아니면 또 질질질 끄질끄질하는 성격이 별로 없다. 대부분의 이 성격들 차이들이 그 차이가 뭐 아니면 도니까 사람은 이렇게 포용하는 거 이런 거 많은 사람이 있고 아예 없는 사람이 있어.
음.
원숭이띠들이. 그래서 두 가지 성향을 가지고 있다.
아. 아, 그래요?
예, 대부분.
어. 선생님, 범띠분들은 어떤 걸 좀 더 조심하면 좋을까요?
예. 범띠의 말, 행동, 말, 행동, 말.
말. 어. 그게 성격 때문에 그런가요, 선생님?
예.
아.
거기서 많이 손해를 보고 내가 많이 내가 뭐 장사를 하든 뭐를 하든 사람 대인관계 하든 자기도 모르게 툭 맺는 말.
아, 그래요?
예, 사람 무시하는 성격. 그런 성격 많이 가지고 있어요.
어. 음.
그런 거에 좀, 좀 조심하시면 이 사람들은 그래도 범띠들은 다 제목, 제목을 좀 가지고 있다.
아, 그래요?
예.
근데 그러면은 이분들은 좀 올해 한 해, 그럼 계묘년 좀 어떤 편이었어요?
음. 계묘년에는 올해 들어서 있잖아요.
네.
그렇게 다 좋은 그게 없어요. 올해, 올해 들어서는 계묘년 토끼띠해는, 토끼해는 이 범띠도 그렇고 뭔띠도 그렇고 구설이 많다.
음.
인간 입술 구설, 관재도 많았다. 구설 이렇게 이렇게 가요.
아, 그래요? 어.
음. 근데 내년엔 조금 낫지요. 내년부터 올보다 내년이 낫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선생님?
이 범띠들이.
음.
그래서 이 남한테 나가서 나를 굽힐 줄 알아야 된다. 나를 내려놔라, 낮춰라. 그 다음에 이 사람들은 사업하는 사람이든 만약에 직장을 가졌던 사람이든 다 보면은 위에 상대가 있잖아요.
음.
그러면 승진하는 케이스도 있다. 음, 승진 케이스 내년에.
어. 아, 그래요?
네. 승진 케이스가 있습니다.
음.
올해는 좀 줄어들었다면 승진 케이스가 있어요. 그 말 한 마, 이 말만 조금 이 말 자기 승질 불뚝불뚝하는 성격 이거 이것만 좀 고치면은 내년에 상사한테도 상사 직장에서도 승진운이 보이고요. 직장 다니는 사람들은 일단은 승진이 보여. 네.
어. 너무 좋네요, 선생님.
내년에 네, 승진이 보입니다.
어. 그럼 지금 하고 있는 좀 더 열심히 하면 좋겠네요, 선생님.
그렇죠. 그리고 말, 요거 말 조심 실수.
말 조심?
요거 사람 무시하는 게 말하는 투 있잖아요.
네.
요것만 좀 조심해주면 내년엔 좋다. 무난하게.
아, 너무 좋네요, 선생님.
응. 네네.
근데, 근데 선생님, 이게 띠만 보고 잘 알 수는 없잖아요, 그래요?
응. 응. 네.
그럼 사주를 놓고 보면은, 그죠?
또 다를 수 있죠. 그 사람 사주에 따라서 뭐가 이 사람 직업이 뭐가 맞는지, 뭐가 어떤 직업을 가지고 있는지, 성향인지 그게 또 다르죠.
음, 음,
이거는 그냥 내가 범띠들을 다 놓고 봤을 때 이게 그렇다.
아, 음, 알겠습니다.
이거예요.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좀 자세히 알고 싶으신 분들은 선생님 우리 개별적으로 연락드리면 되겠죠?
예. 예, 저희 찾아오십시오.
<laughs> 선생님 혹시 전화 상담도 하시나요, 선생님?
전화 상담도 합니다.
아, 알겠습니다.
예.
그럼 멀리 계신 분들은 이제 전화 상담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이제 웬만하면은 찾아뵙고 상담하는 게 더 좋겠죠, 선생님?
예. 예.
알겠습니다, 선생님. 오늘 좋은 말씀 너무 감사하고요. 앞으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